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율 아빠입니다. 오늘 일요일 낚시를 녹동 방파제에 왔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많이 계시고요. 낚시 준비 좀 하고 인사 올리고 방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율 아빠입니다. 오늘은 녹동 방파제에 감성돔 낚시 하러 나왔고요. 지금 들물입니다. 들물은 녹동 방파제는 장흥을 보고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낚싯대는 1.5대 5m짜리 낚싯대고요. 3000번 릴이고요. 원줄은 3.5호, 네, 목줄은 2호, 바늘은 감성돔 바늘 3호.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의 장타를 치기 위해서 막대찌를 쓰고 있고요. 호스는 3호입니다. 그 다음에 뽕돌은, 수중 뽕돌은 3.85로 맞췄는데
지금 뭐가 잡혀요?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밑밥은 파우더 2개, 밑밥 크릴 2개, 네, 볼이 4개고요. 미끼는 100크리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이거 우리 야옹이 형이 협찬해 주신 티셔츠. <laughs> 야옹이 형이, 네, 티셔츠 이쁘죠? 한번 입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지도 지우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미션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위니님이 사자 잡으면 주죠.
예, 이렇게 두 개 가지가 있어요. 우리 짱구가 35만, 우리 위니 누나가 45만, 우리 시온 아빠가 5자 10만 했는데 그거는 불가능한 <laughs> 미션이기 때문에 어떻게 시온 아빠 미션 걸어 놓을까요? 5자 10만?
님이 키키육 평택이에요.
일단 시온이 아빠, 예, 명아씨가 만약에 5자 10만 미션 오늘도 기다 그러면 적도록 할게요. 일단은 두 가지 미션은 있기 때문에.
왕푸른정님이 위니님 기육 고생 많으셔요. 시온이 아빠님이 키키키키육 가시죠.
그래요? 걸어 놓을게요. 5자가 안 나오긴 할 건데.
시온이 아빠님이 오자 10만 키키키육.
배를 여기서 태워준다고요?
예. 근데 미션 걸겠습니다.
자, 미션입니다. 감성돔 미션. 5자 10만, 4자 5만, 3자 5만. 근데 지금 현재 좌측에는 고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있는 자리에는 안 나오고 있고.
저기 세 마리, 네 마리 나왔어.
예. 왜 그러냐면 저쪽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물이 좌측으로 흐르면서 고기가 역으로 치고 올라오는 습성이 있어서 저쪽 부분들이 먼저 나와요.
솔직히 저쪽에 원투 아니면 저 라인이 제일 좋은.
예, 그리고 여기가 나오려면 저 밑둥이 조금 물에 잠겨야 돼요.
키읔 제 손이 더 아파요.
핑계 없이 미션이 걸렸기 때문에 눈에 불을 켜고 낚시를 해야죠. 예, 어디 있을까? 새우를 뭐가 뜯어 먹었는데요, 제 것도. 지금 현재 이 녹동 방파제에 30cm급이 한 3마리 나왔고요. 긴 꼬리 뱅에돔 24 정도 되는 거 한 마리 나왔고요. 네, 우리 김창환님이랑 해서 숭어 좀 나왔고요. 저하고 기상형 꽝. 예. 저하고 기상형은 아직 얼굴을 못 봤습니다.
점 갈고는 오이오라방님이 나도 미션 갑니다. 키읔 숭어 1만 히히히.
예? 숭어 2만이요? 아, 숭어를 먼저 잡고 시작해야 되나? <laughs> 아, 우리 그런 건 아니잖아요. 잠깐만요, 형님. 제가 미션, 예, 적도록 하겠습니다.
위니님이 긴꼬리 뱅어돔 30 10만원.
예? <laughs> 안 나와요. 긴꼬리 여기 <laughs> 24마리 나온 게 1년에 한두 번 나오는 거래요. 일단, 예, 주시는 대로 적을게요. 잠시만요. 아, 숭어가 제일 빠른데, 아니, 숭어도 어려워요, 형님. 예. 숭어도 미션 하기가 어려워요. 녹동어부 동생, 네, 잘 잡으시네. 야, 낚시 잘한다 그랬잖아요. 예. 자, 미션 적도록 하겠습니다.
점 갈고는 오이오라방님이 숭어 1만.
네, 적겠습니다, 형님. 숭어 2만.
위니님이 그럼 2자 이상.
<laughs> 아, 정말요? 일단 다 적을게요. 일단은. 예. 뭐가 됐든 다 적겠습니다.
점 갈고는 오이오라방님이 아무 생명체 2,000원.
<laughs> 긴 꼬리 20cm 10만. 여섯 번째 생명체
사자는 7만 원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2,000원. 자, 요거를 누가 누가 거셨는지를 적어야 되는데, 아이, 칸이 될라나 모르겠네요.
너무 이거
일단 적어볼게요.
한 700억 좋아. 어.
아, 낚시를 해야 되는데 지금.
윤세로님이 아우님 낚시 가셨네요. 물결표 파이팅.
예, 형님 감사합니다.
위니님이 세로님 안녕하세요. 블루베리 너무 맛있었어요. 잘 먹었어요.
아, 예, 형님.
망쿠르정님이 오이오라방도 어서 오시고요.
형님 감사합니다.
망쿠르정님이
블루베리 하율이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윤세로님이 만정님.
자, 여기 녹동 방파제에 누구누구 계시냐면요. 저기 우리 녹동어부 동생, 그 다음에 김창환님, 그 다음에 동아형, 김동아형, 그 다음에 김기상 형, 비니 누나, 야옹이 형, 요렇게 자리하고 계세요. 쟤 언제 왔어? 테프로도 왔네요. 쟤 언제 왔어요?
방금.
아, 그래요? 예, 테프로도 왔네요. 그렇게
눈 좋은가 봐. 다 보이나 봐.
계십니다. 많이 계시죠? 예, 제 구독자분들 많이 계시고, 지금 저쪽 등대 쪽 라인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 동그란 부분 라인 이렇게 나눠져 있고, 동아형은 지금 낚시를 어제부터 하셨기 때문에 지금 좀 이제 쉬시는 타임이고, 아, 이거 바람이 마바람이네요.
너무 좋네요.
네, 입질입니다. 입질. 입질 왔어요. 잡았어요. 한 마리 잡았습니다.
하이용맨 노님이 오사랑님 안녕하세요.
이거 계측해야 되겠는데?
윤세로님이
아이고, 작네요, 작아. 저 잠깐 내려갔다 올게요.
나이스.
수초가 많아서.
하이용맨 노님이 물결표.
우와.
김나님이 나이스. 윤세로님이 195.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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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계측해야 되겠는데요.
성발보는 오이오라방님이 현만 사장님 물결표 편안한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요? 윤세로님이 김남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계측해 볼게요.
대충 여기.
아, 여기 줄자 있는데.
한유성님이 방세. 윤세로님이 40. 하이용맨 노님이 귀염이
오호호호호호. 손 조심해요.
자, 28.
김남님이 세로님 안녕하세요.
28.
윤세로님이 280.
오케이.
28cm입니다. 28cm. 네. 형, 살림망 어딨어요?
하이용맨 노님이 58.
28cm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감성돔 28cm.
김나님이 운전 중이었습니다.
예.
키리.
오! 하영매 형님하고 세로 형님. 오, 사이즈를 아시네요. 28cm입니다.
점발도는 오이오라방님이 생명체 잡았소.
28cm. 네, 형님.
윤세로님이 거의 내가 맞췄네.
네. 감성돔 28cm 잡았습니다.
화이언맨 누님이 축하.
살림망으로 할 거예요? 아이스박스로 할 거예요?
윤세로님이 쩡오라방님.
네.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28cm고요.
나 자기 앞에다 던져놓게. 이야.
자, 우리 기상형 드시라고 드릴게요.
점발도는 오이오라방님이 새로 성님. 물결표 가끔합니다.
여기 여기 다 다리 봐. 뭐야? 거기까지 못 쳤다는 거야?
윤희님이 10cm만 더 크지.
<laughs>
나는 그거 안 보겠네.
괜찮습니다. 또 잡으면 돼요, 누나. 오이 형님 감사합니다. 오이 형님 감사드립니다. 네, 미션 감사드립니다. 자, 감성돔 28cm 잡았는데, 네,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 그냥 기록은 해드릴게요. 그리고 미션 성공 한 가지 해가지고 우리 오이 형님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이 형님. 미션 성공한 거는 제가 일단은 지우진 않겠습니다. 오이 형님 감사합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또 이어가 볼게요. 자, 수심은
점발도는 오이오라방님이 생명체 성공 축하 키키키.
감사합니다, 형님. 수심은 한 9.3m 정도에서 잡아 올렸습니다. 미끼는 크릴이고요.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빠 갈게요.
예, 형님 들어가세요. 동아 형님 가신다고 합니다.
파이팅!
네, 들어가세요, 형님. 그럼 오늘 총 여기서 3자 가까운 게 한 4마리 나온 거네요. 좌측에서 나온 것도 제가 계측은 안 해봤어요. 근데 사이즈가 그만그만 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좌측에서 나온 분들에 대한 계측은 안 했고, 제 거는 28cm. 거의 딱 구이용이거든요. 다행입니다. 오늘 기상형 여기까지 좀 먼 곳까지 오신, 안녕하세요.
오늘 많이 잡히세요?
감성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떤 거요?
감성돔이요.
진짜요?
예.
와, 좋으시겠다.
<laughs> 아, 28cm요.
큰 거 잡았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낙지 문어 도망갑니다.
예, 알고 있어요.
예, 알고 계세요?
녹동 사람이에요.
네?
녹동 사람이에요.
아, 녹동 사세요?
알고 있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화이언맨 누님이 말일까지 미션이 있어서요.
네.
해경분이 그 금어기 설명을 해주신 겁니다. 낙지, 문어, 금어기라고 얘기하신 거고요. 자, 감성돔은 25cm 이하는 방생입니다. 입질입니다. 잡았습니다. 오, 이건 더 큰데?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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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치고 간다, 치고 가. 이거 오자인데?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게 뭐예요, 뭐? 오, 장난 아닌데? 숭어인가? 우와! 드랙 차고 가는데? 형, 나, 오! 아, 큰일이네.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와. 드랙 차고 가는데 안 나와. 숭어 아니에요, 숭어 아니에요. 오자예요, 오자. 형, 나 좀 도와줘야 되겠는데, 기상형? 우와! 잠깐만, 이것만 들어줘봐요. 숭어인갑다. 숭어인가봐요. 옆으로 가네, 옆으로. 잠깐만요. 오! 숭어 아닌데? 아니, 오자, 오자, 오자. 잠깐만요. 형, 담아, 담아, 담아. 담아줘요, 담아줘요. 제발. 아, 형, 내려요, 내려. 형, 줘요, 줘, 줘. 줘요, 줘, 줘, 그냥 줘. 아, 그 떠야 되는데, 형. 오자다, 오자.
조금만 더.
아, 잡았어, 잡았어.
이야.
아, 형, 내가 할게, 내가 할게요. 아, 사고 쳤다, 사고 쳐. 사고 쳤네. 여러분들, 죄송해요. 화면에 못 담았어요. 죄송해요. 화면에 못 담았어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하이오맨 노님이 축하 축하.
죄송합니다. 화면에 못 담았어요.
망쿠르정님이
감사합니다. 오자는 아니고요. 예? 아니, 고기가 물어졌어요.
하이오맨 노님이 와우.
진짜.
잘하면 오자인데?
망쿠르정님이 하사.
오자, 오자.
아우, 다리야.
유세로님이 와우.
오자, 오자.
시온이 아빠님이 오자 키키으. 한유성님이 축하 축하.
고맙소. 아, 잠깐만요.
진짜.
와, 힘이.
아빠님이 오자면
와. 아, 힘이 너무 써가지고. 잠깐만요. 형, 쪼까이 없어요?
오자, 오자.
쩡갈꾸는 오이오라방님이
반을 빼도 되겠는데?
아니, 반 빼지 말고요. 빼지 말고요. 요 위에, 위에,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예, 예. 됐어요. 아, 됐어요.
5자.
예, 물 나나?
어, 어.
손 다쳐요?
그냥 올려버려.
아, 이거 안 들어지는데? 잠깐만요. 안 들어져요, 안 들어져.
5자, 5자.
사진 찍으세요.
형님, 죄송한데 뜰채 좀 치워줘 보세요.
아, 여기 사진 있구나. 에이, 나가 일로 비고.
한 마리 했습니다. 감성돔.
시온이 아빠님이 오자면 10만원.
아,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이고, 출장.
두 번 입질 받아가지고.
김동아님이 내보기요.
네, 재볼게요. 5자는 안 돼요. 47 같은데.
망풀정님이 와우.
근데 빵이 너무 좋아가지고.
위니님이 입금했어요. 테프로님이 좋네.
형님, 아니, 누나 감사합니다.
하이용맨 노님이 오자 축하.
누나 감사합니다.
망푸르정님이 낚시대회 1등감인데. 테프로님이 good good. 한유성님이 42입니다.
51!
쩡갈꾸는 오이오라방님이 화면에 보이게 계측해요 물결표.
아, 내가 혼자 오자 된다고.
51, 51. 51이에요, 51. <laughs>
오자 될 거야, 이게.
예, 51.
쩡갈꾸는 오이오라방님이 화면 보이게 계측 바람.
예, 형님. 당연히 해야죠.
어.
아, 51이에요, 51. 잠깐만요.
쩡갈꾸는 오이오라방님이 확실하게 할 것.
51cm. 예, 51cm. 보이시나요? 자, 가늠해주세요. 몇 cm인가요? 자, 여러분들이 판단해주세요. 예, 51입니다.
51.
여러분들.
쩡갈꾸는 오이오라방님이 51임.
예. 바로 이어갈게요.
윤세로님이 51.
예. 보이셨죠? 아우, 팔이야.
오늘 대형
쩡갈꾸는 오이오라방님이 51 인정.
예. 51. 우리 기상형. 예, 우리 기상형이에요.
나가 마이너스에 99만.
윤세로님이 5134였음.
자,
하이용맨 노님이 미션 성공.
요 고기는 기상형 드릴 거예요.
김동환님이 내가 가자마자 기읍 치키읍.
예, 요 고기는 기상형 드릴 겁니다. 예, 형 담아요.
검은돈님이 반대로 돌려서 해봐요.
똑같아요. 아, 반대로 돌려서 해봐요. 아, 정말
반대로
쩡갈꾸는 오이오라방님이 새로 성님 물별표 키키키키키읍 키키키키키읍.
똑같아요. 아, 51이라니까요.
더 커져 버려 이제. 반대로 하면 더 커져 버려.
반대로 하면 더 커지죠.
어.
검은돈님이 51 넘을 듯.
아니, 51 맞아요. 51. 반대로 하나 뒤집어서 하나 51이에요. 예, 51. 잠깐만요.
보여줘.
예, 보여드릴게요. 형, 발로 좀 밟아. 52 되게. <laughs> 예, 예.
<laughs> 요거만 펴면 돼. 아, 저 눌러야겠구나.
아니.
윤세로님이 51.34였단께요.
예, 51이에요, 51. 아이고, 좀. 얘 지금 물 빨리 그거 해야 돼요.
어, 빨리.
예. 자, 다시 판단하세요. 네. 형, 손 치워봐요. 예.
시온이 아빠님이 10번 했습니다. 키키키윽.
시원 아빠님 감사합니다. 네. 자,
시온이 아빠님이 축하드려요. 키키윽.
감사합니다. 요 고기는 기상형, 예, 형수하고 썰어 드시라고 드릴게요. 아유, 간만에.
아하.
점 갈고는 오이오라방님이 새로 성임 계측이 정확함 키키키키키윽 키키키키윽.
예. 자, 거짓 없는 방송, 네, 있는 그대로의 모습 방송 보여드립니다.
위니님이 미션 성공 잼나네요.
감사합니다. 제가 미션 지금 몇 가지 성공했나요? 5자, 네, 다, 거의 다, 네. 아, 지금 손에 힘이 없습니다. 아, 힘이 너무 세가지고 드랙을 차고 가서. 여러분들 응원 덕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미션 수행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다는 거, 예, 인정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간만에 5자 보셨죠? 생생하게. 제가 근데 지금 화면이 고정이라, 그리고 촬영팀이 없어서, 네, 좀 화면 밖에서 랜딩을 좀 했거든요. 그 점은 충분히 이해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바로 또 해볼게요. 저 입질 두 번 받아서 28cm 한 마리, 51짜리 한 마리 이렇게 잡았습니다. 바람은 우리한테만 좀 불편하지 고기한테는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요. 지금 입질이 제가 딱 세 번 입질 왔거든요. 두 마리는 잡았는데 한 마리는 못 걸었고요. 왔습니다. 입질 잡았어요. 한 마리. 한 30 되겠는데? 뜰채 돼야 될 것 같은데요. 삐까리 삐까리. 이거 드롭봉 할게요.
김승우스님이
한 수 더 했습니다. 구이용. 예. 한 27, 8 되겠네요. 아이고. 감성돔 한 마리 더 했습니다. 한 27에서 8 사이 같아요. 낚시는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제가 이용한 부분은 여기 계단 맨 밑에라서 물이 가까워서 제가 청소하고 철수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나 모르겠네요. 네, 제가 열심히 손에 물집이 잡히면서까지도 열심히 했는데, 자, 노을 좀 감상하시고, 네, 노을 거의 끝났으니까요. 아우, 네, YG님, YG님 감사드립니다.
YG님이 내종일 즐거웠습니다.
네, 제가 최대한 열심히 노력했고요. 네, 오늘 결과가 많은 마리가 아니어서 좀 아쉽지만, 자, 요렇게 보여드려야 될 것 같네요. 조금 역광이긴 하는데, 자, 오늘 잡은 최대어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우, 이거 만지기 싫은데. 우후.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눈 가리면 된다 그랬어요. 선생님. 선생님!
똘밤님이 수고하셨.
네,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선생님. 조금만요, 조금만요.
님이 방파제에서 모자 잡기 힘들어요. 오늘 고생했.
조금만, 잠깐만 계세요. 조금만, 조금만. 자, 비닐 한번 보여주세요. 비닐, 세우세요. 비닐.
예개미님이 덕분에 눈요기 수고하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오, 자, 비닐 한번 세워주세요. 선생님. 네. 51cm입니다. 계측 사이즈 51cm요. 잘 보이시나요? 51cm. 자, 이제 나머지 짐 실을 부분밖에 없기 때문에, 예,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승원님이 오늘 수고 많으셨어요. 모든 님들 수고하셨어요.
네.
물결표 설레임에 또 뵙기를.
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일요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퇴근하고 하일이하고 집사람하고 맛있는 저녁 식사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혹시 날씨가 괜찮으면 한번 밤낚시 또 나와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그 다음에 새로 구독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화용맨 누님이 저도 오늘 일과 끝났어요.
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다음 방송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위니님이 다들 좋은 밤 되세요.
네, 즐거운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